여기 쏙 들어간 사각근 단축시키시려면 최대한 머리를 숙여주고 옆으로 이렇게 굴곡을 해주시면 단축이 됩니다. 이 사각근이 붙어있는 최상단, 유양돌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을 잡고 다시 머리의 움직임을 반대로 주시면 돼요. 옆으로 숙이고 아래로 이렇게 숙여서 쇄골 라인까지 이렇게 한번 요 근육을 이완해 보겠습니다. 단축을 시켜주시고요. 머리를 뒤로 젖혀주겠습니다. 그렇죠. 그리고 반대로 굴곡시켜 주겠습니다. 회전시켜서 내려가 볼게요. 사각근이라는 곳이 있어요. 완전 숙이시고 굴곡시켜 보세요. 사각근의 시작점인 여기 유양돌기 그 부분을 짚고 다시 반대로 자, 머리를 옆으로 돌리고 턱을 들면서 머리를 아래로 떨어뜨려 주세요. 그래서 쇄골 방향으로 쭉 밀어주시면 사각근의 끝이 있습니다. 예, 나중에 스트레칭을 그냥 하셨을 때 훨씬 잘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